자, 첫 번째 우리가 아까 50, 180 했죠? 요때 사용하는 거예요. 첫 번째 포인트는 요때 우리가 절대좌표를 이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line L space. 자, 그리고 50, 180은 입력합니다. 50, 180 입력했죠. 자, 여러분 F8 키를 꺼보세요. 요렇게 돌립니다. 돌아요? 다시 F8 키를 켜세요. 여러분 수평과 수직 돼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다 놓고 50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 직선이 그려졌어요? 안 그려졌어요? 그려졌죠? 그러면 위에다 놓고 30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왼쪽에다 놓고 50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하죠? C하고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해갖고 우리가 끊어지죠? 끊어지죠? 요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는 우리 안 돼요. 이 대각선은 안 돼요. 대각선은 절대 안 됩니다. 직교 모드에서만 가능해요. 수치로 이렇게 가는 거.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고 이렇게 끊어지죠. 요거는 따로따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좌표를 입력해서 요럴 때 이제 좌표를 입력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몇이에요? 골뱅이 눌러서 X로는 요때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 요때. 그래서 이 삼각을 하는데 아까 69.28을 구해야 되니까 여기선 응용하는 게 애매하고 직선을 알 때. 그래서 어떤 포인트예요? OSnap 포인트, 참고할 OSnap 포인트가 있다면 거기서부터 객체 스냅 추적 켜기 그 상태에서요. 내가 가는 방향으로 위, 아래일 때 또는 좌측. 네. 우리가 뭐예요? 치수, 수치만 넣으면 입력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무조건. 알겠죠? 그러니까 선이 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참조 포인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선을 정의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응용하는 방법을 두 가지 알려드렸어요. 직계 스냅을 이용해서 우리가 선을 정의하는 방법. 그리고 뭘 이용해서요? OSnap 포인트를 이용해서 참조선 있죠. 참조선으로 우리가 선을 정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굉장히 빨리 할 수 있겠죠. 네. 지금 이 포인트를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면 from point 있죠. 우리 시작점 해봤잖아요. 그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From. 근데 from은 좌표를 입력하잖아요. 그쵸? 얘는 좌표를 입력 안 하고 수치만 입력합니다. 치수. 그럼 어떤 게 더 편해요?
예, 추론보다 이게 더 편하다는 거죠. OSNAP을 이용해서. 그쵸? 태영 이해했어요? 예. 이해 안 되신 분? 이해되셨죠? 자, 그런 방법으로 앞으로 선을 정의하는 방법은요, 그렇게 정의하는 겁니다. 앞으로 선을 정의하는 방법은. 자, 그러면 우측 라인도 마무리를 짓죠. 예.
그렇죠.
자, 우측 라인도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라인 L, 그리고 오른쪽으로 놓고, 그리고 자, 직교 모드를 반드시 켜야 돼요. F8. 그리고 오른쪽으로 50이다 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골뱅이, 골뱅이, 그리고 50, 그리고 꺽쇠, 각도는 60도. 자, 그리고 골뱅이 50, 꺽쇠, 각도는 120도. 자, 골뱅이, 그리고 50, 꺽쇠, 각도는 180도. 계속 늘어나는구나, 60도씩. 자, 그리고 골뱅이, 그리고 50, 꺽쇠, 그리고 각도는 몇 도예요? 마이너스 120도. 잠깐, 여기서 60도씩 계산하면은 240도. 60도씩 계속 늘어나네. 240 하면 되겠다. 예. 골뱅이, 예, 그리고 50 꺽쇠. 자, 여기서도 60이 넘어 늘어나면 300도네. 맞나요? 300도 한번 해볼까 그냥. 오, 딱 맞네요. 예. 그래서 육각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